뉴스 24의 특별 대담입니다. 리비아 대사를 지내고 시카고로 부임한 이종국 주 시카고 대한민국 총영사와의 인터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총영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카고 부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카고의 첫 인상은 어땠습니까?
예, 시카고가 미국 중서부의 중심 도시고 또 규모도 큰 이런 도시라는 말을 듣고 왔습니다만은 지난 며칠간 살펴본 바로는 그러한 듣고 온 바와 전혀 다름이 없다 하는 이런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몇 한인 단체를 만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만남을 통해 뭘 느끼셨습니까?
아직 한인회라든지 여러 그 한인 커뮤니티의 지도자들하고 대화를 나눴습니다만은 많은 기대가 있다 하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그러한 또 지원 이러한 데 대한 기대도 또 동시에 있고 그래서 이러한 그 동포사회의 각계의 지도자를 만나는 작업을 또 좀 더 한 뒤에 저 자신도 좀 더 생각을 정리하고 해서 제가 재임하는 기간 동안에 역점을 두어서 뭔가 지원을 제공할 부분이 뭔지 이렇게 정리해 나가고자 합니다.
현재 업무를 파악하고 계시기 때문에 세부적인 계획은 나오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총영사님께서는 어떤 기조의 외교 및 재외국민 지원 사업을 계획하십니까?
예, 시카고는 이제 우리 미국 내의 동포 사회에서 동포의 규모가 굉장히 큰 주요 도시이기 때문에 이러한 동포 사회에 대한 지원, 또 특히 한국과의 그러한 유대감을 강화하는 동시에 또 주류 사회의 그 협력과 통합을 강화해 나가는 그런 데 대한 또 나름대로의 역할, 뭐 또 우리 문화적인 욕구도 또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간이 그 기여할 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 재임 기간 중에 좀 더 어떤 강조점을 가지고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전에 리비아 대사를 역임하셨는데요. 다사다난한 리비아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외교관으로서 일한다는데 사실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곳에서의 외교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예. 제가 리비아에 근무하는 기간은 이제 소위 아랍의 봄을 이제 경험한 대표적인 나라였고, 그 기간 중에는 그 많은 정치적인 혼란, 또 그 더불어서 치안 부재 상황 이런 가운데서 우리 국민을 보호하고 또 우리 그 주요 건설 시장의 하나였기 때문에 그러한 그 건설 기업들의 이익을 증진하는 그러한 노력을 기울여 왔었습니다만은 결국 상황이 더욱 악화돼 가지고 우리 건설 관련 회사들도 철수하고 또 우리 국민들 전체가 철수하는 그러한 과정에서 이 공간 또 저 자신도 우리 안전하게 그런 이제 철수하는 그런 과정 많은 그 노력을 기울이고 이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미국에 이렇게 부임해서 총영사로 근무하는 거하고 너무나 큰 어떤 대비가 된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리비아의 경험이 저 자신으로서는 어떤 하나의 국가가 안정이 붕괴되고 또 다시 그 안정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그것이 어려운가 하는 것을 목격하는 그러한 기회도 되었던 걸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교 전문가로 많은 경력을 갖고 계신데 총영사님께서는 외교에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건 뭐 외교라는 것은 사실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다양한 의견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어떤 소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는가. 물론 뭐 외교 분야 외에서도 소통의 중요성은 뭐 다 공통적으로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특히 외교 영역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소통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제가 여기 와서도 동포사회 지도자들을 만나면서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은 이러한 부분에서 제 스스로도 노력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사를, 견해를 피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21세기는 공공외교, 즉 민간외교가 중요한 시대 아니겠습니까? 시카고 한인들이 미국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기를 원하십니까?
예.
뭐 새로운 이야기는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재외국민 동포 포함해서 700만, 750만에 달하는 이제 이런 재동포를 가지고 있고, 이런 이제 해외에 이렇게 거주하면서 주류 사회에 우리 진입하고 또 주류 사회에서 또 두각을 나타낸 이런 분들도 그 중에서 나오고 이러는데, 정부의 그 동포 정책이 어떻게 보면 좀 이율배반적일 수도 있지만은 한국과의 그 유대를 잊지 않고 또 주류 사회에서 이러한 그 성공하는 그러한 우리 동포들이 되기를 우리는 바라고 있고, 또 그러한 점에서 필요한 지원을 우리가 해 왔고 또 앞으로도 또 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총영사관은 동포사회의 어떤 존재로 자리하게 됩니까?
총영사관 이 역할이라는 게 사실 한마디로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한국 정부의 그 대표 기관으로서 당연히 동포사회의 기대에 부응해서 정부의 지원을 또 집행하는 데 있어서 제일 프론트 라인에 있는 기관이 돼야 될 것이고, 또 동포사회가 가지는 여러 가지 기대나 그 요구사항을 또 본국 정부 또 우리 한국에도 또 알리는 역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더불어서 꼭 한국과의 연계가 아니더라도 그 주류 사회의 이러한 그 오피니언 리더들과의 연계를 강화함으로써 이 우리 동포 사회의 권익을 증진하는 데 있어서 일정 수준 역할을 또 담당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카고 총영사로서의 임기를 마쳤을 때 시카고인들에게 어떤 총영사로 기억에 남고 싶으세요?
네, 상당히 질문 중에 가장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자신은 할 수 없지만은 이 동포의 입장을 이해하고 우리 동포 사회의 쪽에 서서 일을 했던 총영사였다, 이런 평가를 해주신다면은 아직 뭐 지금 시작하는 마당이라 자신할 수 없지만 만일 그런 평가를 받는다면은 저는 제 임무를 아주 성공적으로 했다, 이렇게 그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시카고 한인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카메라를 보시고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부임하는 도착하는 날부터 이렇게 많은 관심과 환영의 그러한 이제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주신 시카고 우리 동포 여러분들께 무엇보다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동시에 지난 며칠간 이렇게 만나본 우리 동포 여러분들이 우리 저와 또 우리 총영사관에 대해서 여러 가지 큰 기대를 가지고 있음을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 기대에 부응해서 나름대로 앞으로 최선을 다해 나가야 되겠습니다만은 무엇보다도 이러한 동포사회와의 소통이 중요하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여기에 왔습니다. 그래서 동포 지도자 여러분들 물론이고 각계각층의 여러 동포 사회 구성원들과 원활한 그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저 자신 노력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저런 기회에 동포사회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또 그 기대를 또 파악하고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자원을 동원하고 이렇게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총영사님 다시 한번 시카고 부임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외교관으로서 한미 양국의 발전과 동포사회 성장에 중요한 기여를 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